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올해 전국 주택가격이 14년 만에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전세가격 상승률도 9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KB부동산이 12월 28일 발표한 월간 KB주택시장 동향에 따르면 올해 12월 전국 주택 매매 가격은 한 달 전 대비 1.36% 상승했고, 특히 작년 말과 비교하면 8.35% 올라 지난 2006년 이후 연간 상승률로는 14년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주택 유형별로는 아파트가 9.65%로 가장 높게 나왔고 연립주택 6.46%, 단독 3.87% 등입니다. 다음은 지역별 통계입니다. 올해 전국에서 주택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은 행정수도 이전 논의 등으로 관심이 집중됐던 세종시로 무려 36%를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단기간에 집값이 폭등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같은 기간 서울은 10.57%, 경기도는 11.58%, 인천은 6.72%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방광역시 등에서는 세종시에 이어 대전, 대구, 울산, 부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전세도 연간 상승률이 6.54%로 지난 2011년 이후 9년 만에 최대폭을 기록했습니다. 매매 가격이 오르면 전세도 같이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특히 3분기부터는 새 임대차법 도입 여파가 맞물리면서 상승폭이 더욱 커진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올해 주택 매매와 전세가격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 사실 집이 없는 무주택 실수요 입장에서는 주택가격 상승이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 내년부터는 정부에서 신규 주택 공급을 본격화할 예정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위한 주택 가격도 조금은 안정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